우리나라 국립공원 등산로에는 사진과 같은 이정목 또는 표지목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. 오늘은 이 표지목 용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국립공원 산행 시 만나는 표지목에는 다양한 정보가 적혀 있는데요. 이 표지목들은 위아래 화살표와 지명이 있고 가운데 숫자가 있습니다. 위쪽에 있는 화살표와 지명은 내가 앞으로 가야 할 곳을 말하고요. 아래쪽에 있는 것은 내가 지나온 지명을 말한답니다. 그리고 지리와 경남은 산의 이름과 지자체를 말하며 가장 중요한 숫자, 이 숫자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 한 가지는 조난을 당했을 때이고 다른 하나는 앞으로 가야 할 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에 대한 알림이 역할입니다. 이 번호의 앞자리 15는 등산로 번호를 표시하고 뒤에 공사는 위치를 표시합니다. 때문에 조난 시 119에 전화해서 위 번호만 말하면 바로 위치가 알려지게 되지요. 또한 이 두 번째 숫자는 01마다 거리 500m를 표시하기 때문에 등산할 때 남은 거리를 파악하고 하산 시간을 가늠할 수 있겠지요. 이상 산행 시 보이는 표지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바이바이.